로마서 12장 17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저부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우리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You may be seated. 자, 이 시간 우리 오윤희 목사님 나오실 때에 우리 정말로 기다렸습니다, 환영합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고향같이 고향에 온 듯하게 따뜻하게 또 그리고 뜨거운 사랑으로 환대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게 20분간 우리말로 설교 그리고 10분간 영어로 요약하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제가 최대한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학생이 되어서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너무 기쁘고 감격스러워서 하나님 말씀을 좀 열심히 배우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나와 같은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과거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나 궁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역사와 관련된 책을 좀 이렇게 읽다가 아주 특별한 부류의 사람들을 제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어떻게 알려져 있냐면 특별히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자기의 삶에 그대로 실천하고자 했던 사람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을 우리가 이름 붙여서 재침례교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어떤 책을 읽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그 일화 중에서 정말 제게 충격으로 와닿았던 한 사람의 무명의 재침례교도에 대한 이야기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요, 그 당시에 재침례교도들은 종교개혁 시대에 많이 생겨났었는데, 그 당시에 로마 카톨릭으로부터도 박해를 받았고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도들에게도 박해를 받는 상황이었습니다. 한 재침례교도가 쫓기고 있었습니다. 이 재침례교도를 박해하기 위해서 쫓아오는 사람이 있었고요. 열심히 도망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 쫓아오던 사람이 잡아서 이 사람을 처형하려고 쫓아오던 사람이 그만 늪에 빠져버린 겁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 쫓기는 재침례 교도의 입장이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아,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보호하셨습니다. 라고 계속 도망을 갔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놀라운 것은요, 이 사람은 그 자리에 서버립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고서 그 늪에 빠져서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잡아 처형하기 위해서 쫓아오다가 늪에 빠져서 죽어가는 그 사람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손을 내밉니다. 그리고 그를 건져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었을까요? 뒤에 또 다시 또 다른 쫓아오는 사람들에 의해서 잡힙니다. 그리고 그 사람 처형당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서 제 마음이 너무 충격이 온 것입니다. 과연 그 손을 내밀어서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쫓아왔던 그 사람을 건져줬던 그 사람이, 그 재침례 교도가 도대체 무슨 말씀, 무슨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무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을 쭉 읽다 보니까 나중에 여러 가지 그와 관련된 말씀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 말씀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실 이 본문 말씀을 제가 정하면서 제 마음에 참 부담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 사람들 앞에서 얘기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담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나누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기 전에 로마서 전체의 말씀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다 생각됩니다. 로마서는요, 1장부터 16장까지가 있는데 1장부터 11장까지가 어떻게 죄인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무서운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은 내가 바로 마땅히 받아야 할 심판의 죽음을 대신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오직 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게 될 때 그 믿음으로만 죄를 용서받고 구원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렇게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이 사람은 성령님의 법에 따라서 살아가야 함이 마땅하다라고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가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12장, 우리가 읽었던 12장부터 16장까지가 성령님의 법에 따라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는 것이 성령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 특별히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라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죄인이었습니다. 그 죄에 합당하게 죽음밖에 없었으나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합당한데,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는 것이 합당한 삶인지 보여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 본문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믿지 않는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가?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본문 18절에 나옵니다. 다 같이 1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우리 믿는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 믿지 않는 세상과의 관계 가장 기본적인 것은 화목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사람들과 대하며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경우에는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 편에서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그쪽 편에서 화목을 원치 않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18절 보시니까 할 수 있거든 이라고 시작하거든요. 할 수 있거든 이란 말이 우리에게 무엇을 암시해 주냐면, 우리가 아무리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최선을 다해서 선하게 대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그 반대편에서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저히 화목하기가 힘든 경우가 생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 오늘 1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로서는. 너희로서는. 이 말은 뭐냐면요, 그런 상황에 있을 때에 너희가 먼저 나서서 그 관계를 끊어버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힘듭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정말 내 믿음의 양심에 따라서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내가 얻은 구원의 기쁨이 너무 감격스럽고 기쁘고 즐겁고 너무나도 가치 있는 것이라서 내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기 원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나에게 욕하는 사람, 나를 핍박하는 사람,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럴 경우에 내가 먼저 나서서 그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17절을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이 말이 뭐냐면요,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들에게 똑같이 악함으로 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러냐면요, 우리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19절을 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을 나도 똑같이 악하게 대한다면 그건 내가 심판자가 되어서 그를 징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를 심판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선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의로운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공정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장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종국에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며 종국의 악한 이들을 심판하실 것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내가 아무리 선하게 대한다 할지라도 악하게 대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그 관계를 끊지 말아야 할 것이고, 내 선에서 먼저, 그리고 그들에게 똑같이 악으로 대하지 말아야 할 것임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음이 참 무거워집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 말씀은 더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20절 보겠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원수가 필요가 생기면 그 필요를 채워주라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재침례교도가 했던 것처럼 나를 쫓아오는, 죽이기 위해 쫓아오는 그 사람이 늪에 빠져서 죽어가는데 그의 필요를 채워준 겁니다. 건져준 것이죠. 마치 그 원수를 내 가족처럼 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자기 몸처럼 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서 우리 본문 말씀은 이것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21절 보겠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본문 말씀 보니까요, 이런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20절 후반부를 보겠습니다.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나에게 원수와 같은 그런 존재에게 내가 오히려 더 선하게 대할 때에 그 사람의 머리 위에 불타오르는 숯불을 얹어 놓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합니다. 되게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잠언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본 것처럼 심판자는 유일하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에게 선하게 대할 때에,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런 삶을 살 때에 그 사람의 머리 위에 하나님께서 하실 그 심판이 쌓여 나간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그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너희가 심판자의 자리에 앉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뜨거운 불이 내 머리 위에 있으면 뜨겁잖아요. 아프잖아요. 고통스럽잖아요. 악을 선으로 이겨나갈 때에 그 사람의 머리 위에 뜨거운 것이 얹어지는 것처럼 그 사람의 양심의 가책을 느끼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오히려 부끄럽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를 알게 하고 그로 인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도록 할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정말 선으로 악을 이기고자 애쓰고 그럴 때에 그 상대방이 자기를 깨닫게 된 겁니다. 부끄러워하게 된 겁니다. 아, 내가 이거 참 잘못했구나. 그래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내가 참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때 우리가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이렇게 한 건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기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네, 잘합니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기 싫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원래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니야. 나에게 그런 말 하지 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 우리가 하지 마십시다. 우리가 충분히 넉넉하게 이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을 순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첫 번째, 우리 예수님께서 롤 모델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것을 친히 가르치셨고 그 가르침을 직접 직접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누가복음서를 좀 찾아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6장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26절, 28절입니다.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누가복음에 나오는 산상수훈의 내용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셨고요. 그리고 직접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3장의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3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을 때에 아버지께 기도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을 때 자기를 치고 자기에게 창을 찌르고 자기의 뺨을 때리고 자기에게 침을 뱉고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아 못 박고 세워 놓았던 그 군인들을 향해서 아버지께 기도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이 말씀을 실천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닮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우리 주님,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 예수님께서 이 일을 직접 하셨고 우리는 그분의 삶을 닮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십자가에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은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한번 역사하시면 모든 것을 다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성령님께서는 과거에 돌 같았던 나의 마음을 만지셔서 변화시키셨고, 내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토록 완강하게 저항했었는데 죄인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죄된 상태로부터 유일하게 건지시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단단한 마음을 바꾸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데 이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령님의 법에 따라 살아가도록 기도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그렇게 가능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빌립보서 2장 14절 보니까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이런 원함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그 원함에 따라 순종할 때 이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도 우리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생수교회 비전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복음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성령 공동체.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이것을 능히 가능하게 하십니다. 끝으로 이렇게 우리가 할 때에 온전한 복음 전도를 우리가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성령 공동체, 복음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세상과 소통하는 복음으로. 이 말은 아마 이런 뜻일 것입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가 세상과 접촉하고 그 세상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보여주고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모든 과정들을 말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정말 복음 전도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믿기로는요, 이 복음으로 세상과 접촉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말해주는 복음입니다. 말해주는 복음. 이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말로, 우리가 글로 복음의 메시지를 믿지 않는 세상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전달해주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전도, 복음 전도 말입니다. 교회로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그것 말고요, 그 죄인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알려주는 것, 나눠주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그리스도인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그리스도인이라 함은 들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근거한 복음 메시지를. 그리스도인이라면 그것을 완전히 이해합니다. 그리고 믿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아간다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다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을 잘 이해하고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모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누구 앞에서라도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해주는 복음 너무나도 중요하고 가장 우리의 근본적인 복음 전도의 방편입니다. 그런데 이와 더불어서 복음 소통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바로 보여주는 복음입니다. 이 보여주는 복음이라 함은 어떤 것이냐면 복음의 메시지를 잘 알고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믿는 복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사람들에게, 세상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가 믿기로는요, 이 보여주는 복음의 가장 최고의 방법이 바로 우리가 오늘 선택한 본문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만약에 우리가 말해주는 복음, 보여주는 복음, 이 두 가지를 잘 실천할 수 있다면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한 세상과 소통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말해주는 복음, 보여주는 복음, 이 두 가지가 같이 갈 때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시간 우리 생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악을 선으로 이기고 그리고 그들의 머리 위에 숯불을 쌓아 올려서 그들로 하여금 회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또 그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그렇게 못 박혀 죽으셔서 생명을 내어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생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